네, 시작 버튼 눌렀고요. 들어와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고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네. 제일 처음에 이제 캐릭터, 저의 분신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여자를 할까, 남자를 할까 고민인데, 이제 원래 인생 살면 여자가 좀 편하잖아요. <laughs> 여자로 만들어 볼게요. <laughs> 여자가 나은 것 같아요, 남자보다는. 예, 그러면 좀 외모가 고와야 되니까, 외모를, 아니요, 남자로 합시다. 남자로 커스터마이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런 외모는 안 돼요. 환영을 안 받아요. 외모를 얼굴부터 한번 고쳐볼게요. 근데 이거 좋네요. 이거. 그 다음에 헤어. 네. 이 스타일이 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은 깔끔하게. 수염. <laughs> 이 코수염이 되게 부담스러운데, 코수염 없애고. 예. 잠시만. 이렇게 하면 귀 부분도 한번 손을 볼게요. 이렇게 귀를 하니까 엄청 좀 이상한데, 잠시만요. 네. 그리고 액세서리. 이거 어떤가요? 이거 좀 별론 것 같은데. 이거 좀 너무, 잠시만요. 바지도 좀 바꿔봅시다. 네. 레드. 그렇죠. 이게 훨씬 더 낫죠. 어때요? <laughs> 이거면은 여자 좀 꼬실 수 있을까요? 이제 저희 목표를 정합시다. 저희 목표는, 네, 이쁜 여자를 꼬시면서 큰 집으로 가는 거. 이렇게 한번 인생을, 야, 잠깐만, 체크가 더 여자한테 신뢰감을 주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면 체크에 이 바지는 안 어려운데? 바지를 한번. 이러면은 정말 베이직한 스타일이죠. 이제 여기서 귀 부분을, 네, 참, 모자. 좋아요. 인텔리하게 갑시다. 인텔리하게. 그리고 귀를, 모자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수염 따로 필요 없고, 얼굴, 챙, 야구, 세부 편집 모드.
모자, 잠옷, 파티 의상. 아, 이 귀걸이를 없애고 싶은데. 눈썹도 조금 한번 손, 아, <laughs> 야, 이거 좀, 이거, 잠깐만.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예. 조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아, 묘한 마력이 있는데? 자, 캐릭터는 이 정도까지 만들어 볼게요. 자, 게임 시작. 이름, 고운말. 네, 성은 고씨로 합시다.
Ooh.
게임 시작.
Hmm.
아, 여기서 뭘 더 해야 되나요? 아니요, 이거는 메인 메뉴.
Hmm.
아, 야망. 야망. 잠깐만요. 야망부터. 일탈. 네, 일단 일탈로 한번 가볼게요. 장난의 대가. 공공의 적. 아, 이건 너무 좀 과격한데? 네.
Mm-hmm.
그 다음 특성. 낭만주의. 아, 낭만주의로 한번 가죠.
Unchi.
여자분들한테 어필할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취미. 예술 애호가.
Ah.
그 다음에 라이프 스타일은, 예, <laughs> 미치광이.
Mwah. Go.
아, 이건 좀 안 돼요. 깔끔함. 오케이. 그 다음에 사교. 깊은 관계 회피. 아이를 싫어함. 의리. 외향적임. 외톨이. 아, 히키코모리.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여자를 사귈 수가 없어요. 일단은 가족 중심적. 이런 거는 여자를 만나고 나중에 가족이 생겼을 때 그때 하는 거지. 깊은 관계 앞에. 이 심은 같은 직업이나 관계를 일정 기간 지속한 후에는 긴장하게 되며 직장, 아, 이거 안 돼. 사악함. 아이를 선량하면 근데 재미가 없잖아요. 노멀하고. 야비함. 아, 그래요. 약간 야비함으로 갑시다. 네, 야비함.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은 깔끔함. 그 다음에 예술 애호가, 낭만주의. 자, 보너스 특성.
특성은 심들의 행동과 소망을 정의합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특성을 선택하세요. 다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게임 시작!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떤 인생이 펼쳐질지. 입주하기. 아, 여기가 마을 선택. 자, 어디를 한번 골라볼까요? 여기가, 오케이. 아, 여기는 주거용, 여기 공원. 여기서, 와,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데이지. 아, 여기가 너무 좋은데. 아쉽네요. 일단은 클릭하바나. 일단은 제일 싼 데부터 시작을 해보죠. 예. 가구 있음? 아, 가구가 있어야겠죠. 가구 있음으로. <laughs> 아, 근데 집은 별로 좋은 거 필요 없어요. 처음에. 예. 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처음 기본적인 조작법을 한번 익혀볼게요. 여기로 가기. 네네. 걸어갑니다. 아, 네. 여기로 가기. 아, 여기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집이에요. 네, 열기. 요리하기. 네, 가든 샐러드. 1인분. 이거 먹고 바로 여자 만나러 가죠. 에이, 밥을 먹고.
Ah, Inja, Inja.
아, 프라이팬이 없네요. 집에 지금. 이런 데 들어있나? 프라이팬이? 제가 카메라 변경. 아, 잠시, 제가 이거 카메라 앵글을 돌려가지고요. 요리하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만든 음식을 먹겠습니다.
원래 음식 같은 거는 다른 사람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되게 멋쩍어요. 예, 밥 먹는 거 보니까. 네. 예, 지금 먹는 게 지금 가든 샐러드예요. 네, 천천히 먹죠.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희의 스타트 지점이 여기에요. 이거 하고 한번 이웃집 방문해 볼게요. 네, 조금 빨리 할게요. 고속으로. 자, 설거지하고. 자, 따라가 봅시다. 아, 소설.
Arbente Finta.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자, 자, 자. 책은 안 읽어도 돼. 일단 나와보자. 일단은, 네, 주택 방문해 해볼게요. 네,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밥을 먹었으니까. 트리램. 문 두드리기. 누가 나올까요? 이웃으로. 여기. 들어갔어요. 네. 오! 이게, 네. 아니, 친밀한 소개. 아니, 아니, 근데 이래도,
Aw, Siwa?
네.
Dag.
Nizo!
Ah, Istoba.
<laughs> 옆에 남자는 뭐, 친밀도 올라가네요.
Thankfully. Pipitao. Lunkes, Yakana! Namiladu.
아니, 뭐죠, 이거? <laughs> 남의 집인데 그냥 이렇게 앉아도 되나요? 인사 한번 하고.
Sobi Spoon. Maybe Punka.
아, 일단 여기,
Clobber Sure. Lucci!
이쪽과 한번 친해집시다.
Huh?
Wasoda Clonor. <laughs> Lucy!
Zarb's Canoe. <laughs> Merv's Defusha.
자, 여기 조금 빠르게 하고.
Ah, Watuni Grauhis.
네.
Pator, Dobie.
Ponka, yeah. Hedra Jube.
둘이 남녀 사이 같은데요.
Nas, Skooma Chu.
그쵸? 남녀 사이 아닌다면 이렇게 한 집에 한 테이블에 같이 있진 않은데,
Bo Bib, Yanabu.
Ah, you say.
지금 뭐 호감도는 짝짝.
Simba Kapul. Zarb's Canoe.
Pleb.
Sabidi Wayne.
네, 호감도는 올라가는 것 같은데,
Swande Shwema. Shibi Merkib. Blaine Schwarben. Duga.
Besa Sway.
Uh-huh.
Clavorva Pendo.
Vangu. Sabidi Wayne.
네, 호감도 올라가고 있어요.
Ah!
Lefte Shoy.
이 남자는 가만히 있죠?
Wumsha Waso?
오스틴 알렉스, 오스틴 낸시.
<laughs> Yibs, yibs, yibs. <laughs> Yip, yip.
이거 부인이잖아요.
So.
그죠?
Narbo Shoib. Yibao Lane.
오스틴 알렉스, 오스틴.
Oh, Arvin Wanu. Twib Hale. Yob.
아니, 그쵸?
Lamarck Amidi? Uni?
일단은 친해져 보죠.
Nard.
Kortreka.
약간 이거 복장도 좀 임산부복은 아니겠죠?
Suflinksta. Globi Dushba.
설마.
Weasel Fraba.
이렇게까지 막장을,
Mooba moobna moobna.
Swande Shwema.
남자 일어났어요.
Cardu
Ha Novi.
이거 뭐죠?
Evening. Dag dag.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
Twin Moch. Finip Kashal.
Rouge Skiba.
Oh, whoopee.
<laughs> 어느새 이 가족에 섞여가고 있네요. 야,
Ah, Sosham.
Toza Fab.
Goyim. <laughs>
Suso.
네.
Glenga Corp.
조금만 더 빠르게 할게요.
Nasty Clean.
말을 되게 많이 하네요.
Yeah.
Chabby.
네.
Buna Shorbik. Sneak.
Kennethora Fibine. Bruha.
Derb Scoomba Chew. We Ghost Oh yeah.
Bulgel Brenda.
Ah. Smith. How you say?
Yes, Respadro.
Demba Bifna.
네네.
Zay. Amuki Roy.
대화를 끝내, 이거 뭐죠? 뭐죠, 이거?
Sabavia Vo.
오, 모자이크. 네.
Blanche Farben. Demba Bifna.
오.
Lean. Mwah.
네. 점점 이 가족에 빨려가고 있어요.
Osma.
<laughs> 이거 뭐죠? <laughs>
Snow Faithful. Spoke yeah.
둘이 무슨 사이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Oh, Shisna.
잠깐만, 오빠인가?
Yanabi.
Hey, wet.
오빠면 좋은데? 오빠면 이거 이 집 내 집 되는데?
Orphan. Dirty Slew. Sheeby Mer.
그쵸? 이거 오빠 같죠?
Roots.
Oh.
이렇게 될 수가 있나요?
Ellsworth. Shao Bena.
남편이며? 이거 막 올라가네, 호감도가.
Sharus.
잠깐만, 유쾌한 대화.
Fuba Torka.
알렉스 행복함.
Trip. Tinovas. Tebow. Florid Plat.
네.
Flap. Frenatune.
Letter Wofa.
Oh.
What's up? Respadro.
Oh, B. Sweet Panza. Journey Slew.
Ah, Sabrina.
Swande Shwema. Ooh. Nista. Lara. Oh, Oh.
자, 제가 낭만주의라 가지고, 이거 거침없이 친해지는데?
Kana Lamar.
Yam. Levo.
Nasty.
<laughs>
Sorta. Rebna. Deezy. No.
이거 계속 올라가죠? 네네. 이게 인간관계, 뭐야?
Charso Denoy.
Nasty.
오.
No, I
Chavin Durkin. Bench Wees. Dervin.
네.
Lara. Wad Chila. Deso.
지금 엄청 침묵질이에요, 지금.
X. Weasel Freak.
예. 시간 조절하기. 시간은 제가 빨리 돌리고 있어요.
Tugabor.
이거 뭐지? 짓궂은 행동하기. 예술품으로서 감탄하기.
Obilas Web.
찬물로 샤워하기.
Lara. Scripto Narch.
아마 찬물로 샤워하기 한번 해볼까요?
Plus one. Pip. Felsen. Wab. Rebna.
제,
Atul Rob.
밤이네요.
Wimick. Ah. Sheeby Mer.
이제 자네요.
Huh?
What?
한번 해볼까요? 슬쩍? 잠자기? 이래도 되나? 이건 아닌가 본데? 바로 여자가 나오네요. 아직은 거기까지는 아닌가 봐요. 요즘 밤인데 뭐 이렇게 먹고. <laughs> 네네. 이거 모자이크 적절합니다. 과연 올까요? 일로? 일로 다시 침실로 올까요? 얘는 왜 여기서 자? 얘가 왜? <laughs> 나 이웃인데 왜 내가 침대에서 자고. 원래 이런가, 심즈가? 이게 적응이 안 되네. 네. 일단 남자 잘 때, 일단 남자 잘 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고양이 폴카. 야, 일어나, 일어나. 자고 있을 때 아니야. 야, 자지 마. 아이. 자, 앉기.
Won't
의상 바꾸기. 아, 여긴 아직 안 되나? 내게 아니라서. 아, 얘 일어나질 않네. 잠듦. 이때가 중요한데. 아이, 그러게요. 잠깐만. 낮잠 자기.
아, 이거 누르면 깨는구나. 오, 뭐야. 오, 이게 왜, 나, 오우. 오, 이거, 왜 이렇게 핫팬츠를 입어, 남자가. 이거 되게 혐오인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근데 좀 어필은 되겠다, 여자한테. 쟤는 자네?
Paruni Gelno.
잠깐만요. 묘한 생각이 드네요. 남자를 한번 공략해볼까요? 가시 말하기, 알아가기. 그래. 왠지 오늘 여자는 좀 솔직히 별로 땡기진 않아요. 저 여자가 딱히 이쁜 것도 아니고 좀 너무 털털하고 남자가 땡기네요. 남자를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hiruna.
자, 일단 일로 와보고, 자, 여기로 이동하기.
Arvin. Unta.
아, 일단 이거를 먼저 취소를 해야지. 네, 되는구나.
Huh. Hmm.
아니. 이것도 아니야. 걷기. 오케이. 자, 이쪽으로 가서 하루에 대한 묻기. 네. 아, 여기 스케줄표가 있네요. 이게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걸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스케줄표 따라서 그거대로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Woksa Thor?
여긴 또 고속으로 할게요.
Oh, Arbanu. Hey, Nas.
일단 남자랑 친해져 볼게요.
Toes Fab.
카리스마 기술 습득. 카리스마 분야의 새로운 기술로 고운말은 농담을 더욱 성공적으로 말하고 다른 심에 대해 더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Torha? Bonisi Sloop. Johnny Flavum. Open base Crispy.
레벨이 높아지면 더 다양한 유형의 상호작용이 해지됩니다.
Chibo Lipka. Trey. Narba Joy.
네, 일단은 게임 알아가는 거니까.
Open base Smabs Woony. Shibi Merkib.
네, 이 남자 뺏길지도 몰라요, 이 여자.
Weasel Fraba. I use save.
네, 계속 자고 있네.
Woohoo!
<laughs> 뭐 이렇게 신나가지고. 아, 좋아요. 다시 한번 자, 껴안기 한번 강하게 가볼게요. 괜찮나? 안 보지? 오, 좋아요. 딱 좋아요.
Okay. Huh.
그래. 이거 침입도 올라가네.
Ooh, Vitor.
<laughs>
<laughs> Galopa. Give it to Nay. And Kanamu. Milan.
이거 남자 이렇게 자고 있을 게 아닌데.
Yeshbo.
Huh?
Shemu.
You been?
Kroba Segor.
Uh-huh.
Ha ha!
Oh, Shapey Woolly.
Nova.
예술품 보며 감탄하기, 행복함.
Amika Sor?
네, 어쨌든 요거는 좀 빨리 돌릴게요.
Rakagor. Glenka Corp.
네. 어쨌든 첫 번째 작전대로 이쪽 여자는 잘 넘어오고 있는 것
Arvin. Ganesh Luba.
Gaba Huni
같아요.
Lima Cho.
Yish.
<laughs> Slupa Warmba.
아, 근데 외국에서는 뭐 껴안거나 키스하는 거는 그냥 인사니까 뭐 아직 큰 그런 건
Sufli.
Jeffine Danika.
아니에요.
Oh.
아, 그때 우리가 뭐 불륜을 목표로 온 건 아니니까 이제 친밀도죠.
Ah.
Flurba Sabe.
네, 오스턴 낸시. 관심사 토론하기. 아, 둘만의 농담하기.
Swarpsa.
그렇죠. 예, 여자는 유머러스한 남자를 좋아하죠. 네, 다시. 깊은 대화 나누기.
Nistibi.
Sami?
이게 절 회피한 것 같은데요? 깊은 대화하니까 TV 보러 가는데? 잠깐만. 다시 한번 껴안아 볼게요.
Hagabu. Ah. <laughs>
Navi.
아, 네.
Slabuna Quar. Yanni. Baniba Patona.
이게 관계도죠.
Yumba Quarbo. Swinja Yao Dinks to Grouse.
Irene.
친구.
Wanu.
Yeah. Baribi Dempsey. Jessene Sid. Gavorna Borna. Pep Noi Fatore.
Ubnate. Pubara Zakuni.
멀티태스킹. 아, 이제 그렇네요. 둘이 같이 자네요. 아, 저는 원래부터 이방인이었죠. 그렇죠. 또 왜 이렇게 여자를 꼬시고 뭐 그런 건 좀 그렇고. 아, 약간 서글프네요. 혼자 놀고 책 보고. 저도 빨리 따뜻한 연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조금 시간 보내고 집으로 갑시다. 자자자자. 일단 나옵시다. 단란한 가족 깨는 건 좀 그래요. 자, 여기로. 예. 우리 집으로. 이게 우리 집이었나요? 아, 여긴 것 같아요. 여기. 집으로 가기. 네, 집으로 돌아갈게요. 약간 이렇게 하면서 분위기 파악하면서 거대한 야망을 세웁시다. 아, 우리 집. 일단, 또, 원룸 스타일인데? 침대 있고. 아, 원룸은 아니네. 이 정도면은 서울에서 한, 그쵸? 어딘지는 문제지만 서울 변들이라도 전세는 한, 서울이라면은 한 1억? 1억은 간단하게 넘겠네요. 어쨌든 자율성. 심들은 각자의 감정, 특성, 욕구에 기초한 독립적인 마음을 가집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놀라게 하거나 기쁘게 하거나 가끔은 당혹스럽게 만드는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아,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거죠? 마음대로 하던가. 일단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자고, 요건 좀 빠르게 스킵하고. 왜 항상 잘 때 저 복장이죠? <laughs> 아, 남자 팬츠 보니까 자꾸 소름 돋네. 예, 예, 자고, 예. 자, 자고 밥 먹고, 돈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가족 재산이 6,334원 있어요. 아, 이걸 뭘 할 수 있는 거지? 휴대폰. 야, 빨리 일어나지. 아, 다양하고 깊은 감정. 예. 자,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아, 월요일.
아, 이거 내가 누르면 일어나는구나. 내가 무작정 잤네요. 샤워하고. 이거 근데 은근히 섹시하네요. 오, 마력 있는데? 오, <laughs> 이렇게 훌딱훌딱 벗으니까, 이 적절한 모자이크.
Pengura do.
약간 캐릭터가 노홍철? 그쪽 캐릭터 같아요.
Pengira do.
예, 약간. 근데 스타일은 약간, 네, 중요한데 다 씻고.
Revutable Crambo.
자, 다 씻은 것 같아요. 나오자. 밥 먹고 또 오늘 외출합시다. 자, 요리하기. 아, 가든 샐러드 먹어봤죠. 구운 치즈 샌드위치 먹읍시다. 지금 뭐 돈을 아껴야 되니까 1인분 준비하기. 자, 밥 먹고 또 외출을 해봅시다.
Ah.
다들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혼자 음식 할 때 주로 뭐 해 드세요?
Ooh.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찬밥 같은 거 있으면 렌지에 데워가지고 뭐 기존에 있는 밑반찬하고 먹고 그런데, 역시 밥은 혼자 먹는 것보다 같이 먹는 게 좋긴 좋아요. 네, 대충 먹고. 영감 받음. 뭐야? 폭발하는 영감. 영감을 분출해야지. 아이고, 분출 못했네요. 행복함. 나름 컨디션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로 나오고. 오! 친밀한 소개. 빨리 쫓아가. 오! 갑작스러운 일상의 만남. 네. 봅시다. 약간 좀 글래머스한 스타일인데? 그래서 운동하는 거야?
So so.
그래, 일단 친구를 만들죠.
Shamagra. Sublurf Baroda. Ruhana.
니네 집은 어디니?
Quafika Abimo?
큰 집에서 사니?
Ah, Chilu.
네, 여기 조금씩 빠르게 스킵.
Durka.
Charky Bibna.
네. 어이구, 뭐야?
Okay, and Bechi.
Ah.
Arvin.
Wogra.
이거,
The bar de long.
Lure.
Rimple. Sturdy. Ina to walk.
음악이, 화났어요! 얘 왜 화났어?
Seneke. Wixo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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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She.
진정해, 오요요요요요요.
Waga. Ah. Pardus get Wabarani.
아, 장난 때문에 그러나?
Charky.
Rimbo Situ.
일단 장난 한번 해보지, 뭐, 그러면.
Quarba.
Arvin.
Evelyn.
아, 친구 왔네. 잠, 저기로 가볼게요. 아, 쟤랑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친구 왔으니까 친구 만나겠습니다. 안으로 초대하기. 저희가 아까 처음에 갔던 그 부부집에 그 부부예요.
Benarlamusti?
In the brave.
이러다 바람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어디 봅시다. 뭘 할 수 있는지. 깊은 대화. 아니죠. 떠나들 의상 조롱하기. 이게 다 나쁜 거밖에 없어. 깊은 대화를 나눠볼게요.
Duokapeyu Rubar.
If it's a May.
Tills good.
아, 이 과장된 몸짓.
Anorva Orna.
네, 양키 센스죠.
Delane Finka.
Boy. Ah, Watuni Gravis.
Fanaya.
<laughs> Woga.
아, 지금은 뭔가 처음에는 큰 걸 못하네요. 조촐한 일. 뭐야.
Nerbe. Obisha.
Chorby Pumba. Wanu.
Hannabola.
사교활동, 불쾌한 때를 나와서 화가 나왔습니다. 3시간.
Hannabola.
야, 이거 안 돼.
Zarp Canoe.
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Bounda. Only Sturka Jabe.
영감.
Karub.
Chargo Munda.
어휴, 얘네 싸운다, 싸워.
Yo. So bit. Yeah.
분노의 큰일 보기. 어휴, 이거 화나서 똥 싸러 갔네. 이거, 얘가 화가 안, 잠깐만. 싸우기. 아이고, 이거 친구랑 싸우면 안 되는데. 화났다, 얘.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이때는 이제 서로 감정이 상했을 때는 얘기하면 안 돼요. 일단, 잠깐 TV 보고. 어라?
Nizo.
이거, 이거 왜 그래? 이렇게 인격장애적인 모습을 보여. 이거 봐. 쓰레기통 차는 거 봐. 이거 누가 이렇게 가르쳤어? 더러운 환경. 아, 그래? 이거 한번 치워볼까? 집어들기. 그래. 이것도 버리기. 이러면 안 되지. 그럼, 인격장애적인 모습을 보여. 젠틀하게 가야지. 자, 들어가고. 들어가서,
Ha no.
알아가기.
Kill Umfra Bors.
다시 해보자.
It's about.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이게 아까 빨간색이 뜨면 이 관계도가 내려가고, 이렇게 해요.
Yiflo Huh.
아, 저는 이렇게 관계 같은 거 맺을 때 이게 내려가면 되게 불안해요. 예.
Bepic.
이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Open base with.
그래요.
Yatorba Melvoy?
이러면 제자리잖아. 아까 올랐던 호감도만큼 다시 회복하는 거니까.
Through.
와, 쟤는 왜 이렇게 바빠. 지네 집에 갔구나. 이거 뭐 오늘 뭐 좀 나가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못했네. 일단 자자. <laughs> 아이씨. 아, 이게 뭐야. 또 자고. 오케이. 잠깐만, 뭐야. 9시부터 잤네? 와, <laughs> 일찍 일어나겠다. 한 5시쯤. 5시 일어납시다. 여기 밑에 시간 있죠? 예. 예, 지금이 새벽 2시. 예. 그 다음이 새벽 5시. 아, 일어났어요. 불편함.
Oh.
아, 배고픔.
Oh.
또 새벽에 밥 먹고. 아, 이거 악순환인데? 잠시만요. 여기로 와서. 일단 또 요리를 해야겠네. 아, 스크램블 에그. 이거 간단하고 좋네. 이걸로 먹읍시다. 하, 뭔가 야망을 가진 캐릭터인데 이거 너무 일상을 이렇게 묻혀버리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걸 먹고 오늘은 반드시 좀 멀리 갑시다. 밥 먹고. 불편함. 스크램블 요리. 빠르게, 빠르게 스킵할게요.
오, 한번 보죠. 잘생겼는데? 아니야, 조금 괜찮은데? 나름 먹어주는 외모인데? 자, 큰일 보고. 그렇죠. 샤워도 합시다. 어우, 알아서 그냥 쑥쑥쑥쑥.
Thank you.
와, 좋아요. 기분 좋아졌어요. 좋아요. 이번에는 좀 멀리 가봅시다. 큰 물에서 놀아야지. 어디가 좋을까요? 차를 사고 싶은데. 자, 이 친구. 자. 도전. 어? 새로운 뉴페이스. 친절한 소개. 얘는 왜 맨날 와? 무섭네, 이 여자. 아니다, 이게 얘부터 하자. 진심 어린 칭찬하기. 잠깐만, 이거는 취소하고, 여기 얘부터 뭐 하죠?
So.
자꾸 오는데. 지 남편하고 하니까 왜 맨날 일로 오는지 모르겠어요.
Burrito.
Ah, Larsen.
네. 이러다가 진짜 바람나는 거 아니야?
Borb.
이게 친구 이상인데?
<laughs> Tuga.
감미로운 음료.
Ah.
유쾌한 대화.
<sighs> Puem.
자.
Branca Planobo.
Ino Planar. Ah. Gosh, Reka.
네, 대화 쭉쭉쭉 올리고.
Foinksta.
올라가죠.
Gan. Obisha.
Bull Gelna.
Ponka. Yeah.
얘는 조금 더 빠르게.
Yibsy. Loop. Temple Peru.
네, 계속 올라가네요.
Huh.
야야야야, 거기 하지 말고.